미안한데 우리가 여기
혹시 두바이 쫀득 쿠키 팔렸나요, 다?
네?
아까 다른 테이블에서 두바이 쫀득 쿠키 파시던데 두쫀쿠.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요.
아, 파는 거 아니에요?
품절됐어요!
언니 맛집 됐다, 여기.
야, 근데 두쫀쿠가 핫하긴 한가 보다.
여기 두쫀쿠 맛집 돼버렸다.
야, 차라리
야, 근데 사람들이 계속 오긴 해.
계속 와.
언니 아까 저기 구석 테이블도 지금 한 테이블 찼거든?
아니, 우리 오늘 헌팅을 해야 돼, 헌팅을.
안쪽에. 그러니까 천천히 기다려보자고. 우리의 밤은 길어요.
우리의
희망은 있어.
아, 저희 혹시 두쫀쿠?
네?
아, 아닌가요?
아, 없어요. 두쫀쿠 저희가 파는 게 아니라니까요. 재료 소진이라고요. 재료 소진. 야, 그만. 아니에요. 두쫀쿠 안 팔아요. 그리고 소문 내지 마세요. 여기 두쫀쿠 판다고. 야.
근데 미안한데 누가 소문냈냐?
누나가 팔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그만큼 목소리가 그만큼 컸어? 얘들아, 내가 두쫀쿠를 소문내고 다녔냐? 어?
그게 아니라 언니가 준 두쫀쿠가 존나 맛있었나 봐. 소문. 혹시 여기 두바이 쫀득 배달의 민족 주문. 아, 아니요. 그런 게 아니었어요. 그런 게 아니었어요. 여기 두쫀쿠 맛집 아니고. 아, 네네. 저희 안 팔아요. 네. 아유, 예쁘시다. 네. 그리고 혹시 누가 물어보면 그냥 품절됐다고 소문 좀 내주세요. 저희가 판매하는 게 아니어서. 아, 네네.
기도하는 헌팅 내라 기도하는.
야, 두쫀쿠 맛집 돼버렸다. <laughs> 두쫀쿠 맛집이 돼버렸어.
이 정도면 창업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너?
언니, 배민에 이참에 그냥 업체 등록하자.
야! 네, 아니야. 우리는 오늘 헌팅해야 돼. 정신 차려, 얘들아. 남아있는 테이블이 몇 테이블? <laughs> 아, 머리 어지러. 몇 테이블 남았나요, 우리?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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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이야!
야, 이렇게 무너질 거야? 우리가 초심 찾자고 했지. 근데 그때 성공했어, 안 했어? 성공했지, 우리. 대성공했지. 다시 돈다. 나부터 다시 시작한다. 그리고 내가 반드시 나에서 끝날 거야. 알겠어? 언니, 내 턴까지 돌아오지 않게 해줘.
야! 나는 못하는 이유가 두쫀쿠가 없어.
야, 준비를 많이 했었어야지. 언니, 파이팅!
갔다 와. 파이팅!
파이팅! 잠깐만, 내 친구들 어디 갔지? 어?
아니, 이거 룸인데 누나.
아, 얘들아. 아, 나 화장실 갔다 와서. 아! 어, 뭐야? 뭐야? 어, 잠깐만, 내 친구들 어디 갔어? 아, 잠깐만요. 지원이랑 미진이랑 여기 앉아 있었는데? 아니, 화장실 갔다 왔는데 왜 갑자기, 잠깐만, 이거 뭐예요? 아, 이거 뭐예요?
누구신? 아니 잘못 오신 것 같은데.
잘못, 아닌데? 여기서, 잠깐만, 여기서 술 마셨는데, 잠깐만. 아, 뭐 어떻게, 아, 짜내봐요.
아, 잠깐.
아, 잠깐만요. 아, 뭐 어떻게 된 거야?
일단.
아, 잠깐만요. 아니, 왜냐면 분명히 술을 마시고 있었거든요? 제 친구는 어디 있는지 모르세요?
뭘로 누구신데요, 근데 누구신?
아니, 저는 같이.
지금 잘못 오신 것 같은데 혹시 많이 드셨어요?
아, 그니까요. 아니요, 멀쩡해요. 온 지 얼마 안 됐거든요. 근데 잠깐만요. 잠깐 세 명이서 왔거든요. 근데 괜찮으시면은 같이 짠 하는 것도 어때요?
저희 두 명인데 괜찮아요.
너무 괜찮아요.
아, 그 친구분들 혹시 이쁘세요?
당연히 예쁘죠. 딱 나 보면 몰라요?
어떡할까요? 그러면
따라오세요. 아니, 내 친구들 뒤집어져. 아, 나 왜 여기로 들어왔지? 아, 이제서야 내 자리를 알겠다.
아, 기억나셨어요?
여기가 뭐야? 이제 기억났어요.
아, 이제 기억났어.
이제 기억났다.
이제 기억이
따라와요. 따라와. 우리 자리 여기 자리 찾았다. 야, 나 자리 드디어 찾았다.
안녕하세요.
앉으세요. 내 친구들, 내 친구들.
안녕하세요.
예쁜 내 친구들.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쁘시다, 예쁘다, 예쁘시다, 예쁘시다.
예, 예쁘시네요.
야, 예쁘다 했잖아요.
예, 예쁘시네요, 예쁘시네요.
야, 아니, 얘들아, 너 화장실 갔다가 내가 못 찾은 거야, 여기 자리를.
아, 됐어.
자리를
못 찾았어? 어머, 세상에.
많이 많이 드신 것 같아가지고 괜찮.
아니야.
아니에요.
아, 근데 평소에도 좀 자리를 못 찾으세요?
아, 그래요?
아니요.
아니, 원래는 진짜 똑똑한 언니인데 오늘 언니가 잠깐 왜 그랬지?
오늘 길친가 보다.
뭐야, 홀렸나 봐.
오, 맞아?
혹시 계속 혹시 누가 이렇게 문통으로 보던데 혹시 아까 계속 보시던.
아, 그거는 나 솔직하게 말할까요? 한 번 쳐다봤거든요. 근데 그 화장실인 줄 알았어. 아, 왜냐면 헷갈려. 거기 문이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아, 근데 그랬나?
아, 네네.
근데 눈 마주친 사람이야?
아, 얘, 이 친구가 아까, 예, 어떤.
근데 우리 짬베리 한번 할까요?
아, 예, 자, 자, 자.
자, 짬베리.
짬베리. 약간 PH-1님 닮으셨어요.
아, 그래서 좀 듣긴 해요.
와! 어? 진짜 닮았어요. 아니, 그리고 또 배우 누구 닮았는데 나 이름. 아, 나도 누구 잘생겼지?
그 잘생겼어.
그 드라마에 누구 닮았다는데?
그거 뭐 송중기?
저는 근데 요즘 폴킴 닮았다고.
폴킴, 폴킴.
예, 폴킴 닮.
약간 더 테토스러운 폴킴 닮았다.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니, 이름이랑 나이.
네, 나이가.
얘기를 꼭 해야 되나? 아니, 왜냐면.
아,
아, 이름.
아, 이름?
아, 그럼 먼저 나이가.
아, 근데 먼저 말해줘요.
먼저.
저는 27살입니다.
와, 너무, 너무 귀엽다. 너무 잘 맞는다. 친구인 거죠?
예, 친구, 친구.
네, 친구.
예.
차이 얼마 안 나네, 나이?
누나들은 그러면.
잠깐만, 누나인
아니, 누나들은 혹시.
누나인 거를 어떻게 알아? 오빠 말 실수한 거예요.
딱 보니까 연륜이 조금 느껴지는, 예, 연륜.
아, 그러니까 왜냐면 내가 딱 안 게 일단 농 익었어.
아, 맞아요.
일단 다 농 익어가지고 내가 농 익어가지고 아, 많이 익었어.
일단 목걸이부터가 좀 농익어서, 예, 예, 많이
아, 되게 익었어.
아니, 이게 뭐, 이거 20대 초반들도 다 차고
되게 익었어.
이거 20대가 하는 거 아니에요?
다니는구만. 맞아. 아니, 이거는 그리고 꽃다운 나이.
아, 이건 우리 이모가 많이 하지.
예, 이모.
봐봐, 뭐가 꽃이게?
아, 그래서 뭐
예, 그러니까, 예.
대꾸도 하기 싫은 거야. 대꾸도 하기 싫어.
저희 근데 두 명인데 어떻게 세 분인데 괜찮으신 거예요?
아, 근데 뭐 우리가 뭐 짝 맞춰 놓으려고 막 그런 근데 아니라 얘기하자.
아, 너무 괜찮아요. 너무 괜찮아요.
솔직하게 우리는 거짓이 없으니까 27이잖아요.
예.
얘랑 나는 37. 37.
아, 진짜요?
Up.
예?
Up.
아니 뭐 기분이 좋다래.
Up이에요?
Up이에요?
up됐구나.
아, 기분
우리 나이. 37, 42구나.
예, 열.
기분이 up, up. 나랑 동갑이야.
둘은 서른이고 여기는
나랑 동갑이고. 저는 33. 네. 33.
Up.
Up!
아, 그러면은 제가 한 잔씩 따라드려. 잠시만요.
형 이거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예.
아니 왜냐면 형은 술을 못 먹어요.
제가
근데 진짜 소주 들어.
원래 술을 못 먹어요. 예, 진짜 소주 가지고.
우리 친구들 왜 형이라고?
근데 그래서 일부러 저는
잠깐만요.
아 맞아.
잠깐만요. 왜 형이라고 했지?
아, 맞.
나이 속였어.
아니 속인 게 아니라
뭐야? 야, 니네 뭐야? 네, 야, 우리
똑같은 거지 근데.
예. 제가 사실 원래 술을 못 마셔서
아, 잠깐만. 흑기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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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기냐?
누나 혹시 해줄 건가요?
근데 그럼 소원도 들어줄 거야? 당연하지.
소원을
나
그러면 지목하자, 지목.
그래.
그냥 제가 먹고 그냥 혹시 응급실 실려가도 될까요? 제가 갑자기 생각해봤는데
난 너 아픈 걸 못 본다.
아, 벌써부터 또 그런 이렇게.
나는 바로 인공호흡 해버려. <laughs> 난 아프면, 난 바로 쓰러지면 난 바로 인공호흡이야.
이 친구 술을 아예 못 먹어.
근데 뭔가 오늘은 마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느낌에. 예, 한번 마셔볼게요.
아니야, 먹지 마.
아니, 먹지 말아요, 먹지
아니, 먹지 마요.
그냥 제가 먹고 한번 응급실 한번 가볼게요.
말아요.
아니야.
야, 이 정도로 싫어한다고 끼녀를?
싫어해.
아, 초면에 삿대질은 조금 안에 그래도 누나.
누나한테 말이야. 어? 여기 물 마셔요. 제가 마시던 건데 여기 입술 자국 있는 대로.
아, 아니, 괜찮아요. 저, 예, 물, 예.
독감 유행.
아, 예.
야, 근데 내 친구들은 어떻게 이렇게 예쁜데 유머러스해? 나 <laughs> 이거 너무 놀라워.
아,
너네 왜 이렇게 예쁜데 유머러스해?
근데 혹시 술 못 드시면 두쫀쿠는 드세요?
그게 뭐예요?
친구 두쫀쿠 한 번도 못 먹어봤.
와! 너무 잘 됐다. 대박. 어.
아, 두바이 썬더 쿠키 있으세요?
아!
두쫀쿠.
잠깐만, 먹고 싶어요? 한 번도 안 먹어봤다고.
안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뭔가.
왜 자꾸 그렇게 뺄까? 자꾸 밀당을 하려 그러나? 잠깐만, MBTI 어떻게 돼요?
ENFP?
뭐야?
두두고 있는데? 잠깐만. 아, 있어요?
잠깐만, 뒤쪽 뭐야? 야, 어디서 왔어?
뭐야?
뭐야, 진짜.
두쫀쿠.
근데 이따가.
아이고, 없어졌네?
아, 이거 우리 나중에 게임하고 먹자, 게임.
게임하면서 먹으면 되겠다.
약간 두쫀쿠 입에서 입으로. 야, 우리 그럼 입에서 입으로 게임 뭐 할까? 두쫀쿠 입이라고. 아니,
근데 근데 제가 그 게임하기 전에 잠깐 화장실 한번 빨리 갔다 올게요.
왜 아직 술 마셔 아픈 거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살짝 조금 올라와가지고.
아, 지금 방금 술 마셔서.
아니, 물을 마셔라.
아, 근데.
지금 독감도 조금 있어가지고.
아, 근데 두쫀쿠 먹어야 되는데.
어디가 화장실?
화장실.
아, 화장실 내가
아, 내가 있잖아.
아니.
내가 있잖아.
그러면 핸드폰 두고 가세요.
<laughs> 핸드폰은 제가 원래 제자리에 두고 왔어가지고 없어가지고.
아, 화장실 근데 여기 바로 앞에 있는 거 알죠?
바로 앞에. 금방 올게요, 금방.
뭐 안 지켜줘도 돼요? 안 지켜줘도 돼? 제가 막 봐줄게.
괜찮아요. 앞에 있어요.
아니면 신발 벗고 가세요.
괜찮아요.
근데 여기 친구 있으면 다 와야 돼요.
당연히 와요, 당연히 금방. 금방 와요, 금방.
또 얘기하자. 아니, MBTI 어떻게 돼요?
저는 ENFJ.
와, 제일 좋은 거다.
와, 너무 좋은 거다. 알지? 앞뒤 다른 게 진짜 잘 맞는 거.
와, 너무 좋은 MBTI.
제가 MFP거든요.
앞뒤가 다르시네.
에? 야, 재밌다! 와, 잘, 이렇게 나는 이렇게 센스 있는 사람이 좋더라. 아, 근데 잠깐만, 이거 한번 들어보자. 위로 몇 살까지 가능한지.
위로 띠동갑.
와, 진짜?
야, 된다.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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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근데 만나본 적 있어요? 위로 몇 살까지 만나봤어? 지금 27인데 위로.
위로 한 살.
고작? 고작?
아, 우리 10살 차인데 한 살.
너가 생각해도 웃기지? 그러면 띠동갑까지 만날 수 있다?
색다른 경험을 한번 해보고 싶어.
아. 근데 정말 다른 세계가 열릴걸? 맞아. 한 번 빠지면 절대 못 나가지.
열릴걸?
잘한다.
열릴걸?
잘한다.
아, 진짜 너무 행복하다.
근데 어디 살아요?
동탄
잠깐만, 김포랑 가깝지? 가깝나?
끝에서 끝이지.
가까워?
2시간? 가깝죠. 2시간, 2시간.
가깝다.
가깝다.
가깝다. 한번 놀러와요.
아, 놀러 갈게요, 놀러.
나는 수원으로 이사 가려고 했는데.
저도 이사 가려고.
어디로요?
어디로요? 갑자기?
대전 좀.
내가 대전 엑스포 대구
아, 아니, 대구다, 대구. 대구. 아.
뭉티기집 옆으로 우리가 이사 가려고 했었나? 맞아, 맞아.
광주예요, 광주. 광주.
전라도 잠깐만, 광주 거기다.
아니, 경기도 광주.
그래, 경기도 광주.
경기도.
내가 말한 데가 경기도.
아, 왜 이렇게 안 와?
왜요? 아, 오겠지.
아, 자, 친구 잠깐만.
아, 잠깐만, 내가 한번 갔다 올까?
아니야.
아니, 그게 아니라 제가 먼저, 일단 먼저 한 번만 갔다 올게.
아니야.
진짜 금방, 친구 금방 찾아올게. 알았죠, 진짜.
아, 근데 진짜 어디 아플까?
진짜. 아, 내가 너무 걱정됐어, 진짜.
그럼 갔다가 여기로 아예 자리 찾을 수 있겠어.
빨리 빨리 갔다. 약속, 약속, 약속.
아니, 나 이러고 있을게. 이거 찾아와요.
진짜 무조건 찾아올게, 진짜.
진짜. 야, 난 믿어. 얼마나 이렇게 재치 있는 사람인데. 나는 그럼 이렇게 소리로 우리 자리.
이거 하고 있을게요. 갔다 올게요, 갔다 올게요.
야, 거기 테이블에.
어디서 저거를.
아니, 내가 계속 보는 문틈 사이로 내가 봤거든? 와, 근데 두 명 다 너무 잘생긴 거야. 그래서 나는 근데 오자마자 딱 운명이라고 느꼈어.
내 말이.
뭐 심장이 존나 뛰더라.
나는 내 옆에 있는 사람, 난 두쫀쿠 줘가지고 꼬셔버리려고.
야, 일단 그래, 오면 조금 같이 알았지?
야, up, up해. Up, up.
아, 팔 아파.
난 벌써 20분째예요.
팔 아파.
20분째라고.
아, 팔 아파.
나 제가 룸이랑 화장실이랑 다 가봤는데 없어요.
보고 왔어?
아까 그 형들.
아.
다운. 다운. 다운.
야, 그니까 우리가 나이를 먹어서 그런 거야.
씨발, 나이 먹으면 뭔 상관인데.
나이를 듣고 다 도망가잖아. 지금 씨발 이게
잠깐, 씨발. 언니, 그쪽 아까 어디 갔어?
뭐야?
아, 씨발, 도둑 맞았다.
아유, 두쫀쿠 하나도 못 먹었는데 내 두쫀쿠.
나는 근데 진짜 모르겠다. 야, 어디 가서 우리처럼 이쁜
고개를 못 들.
아이, 빡쳐서 그래 지금. 어디 가서 우리처럼 인성 좋고 이쁜 여자들을 만나서 놀 수 있을 것 같아? 나는 연초부터 저렇게 지 복을 지 발로 차버리는 저런 새끼들.
야, 우리가 나이 먹어서 그래. 나이 값을 해라. 나이 값을 해. 나이 값을 해라.
쟤네 두쫀쿠 맨날.
나이 값을 해. 나이 값을 해라.
야, 좆됐다. 야, 씨발 이거. 야야야.
야, 씨발 이거 먹자.
야, 이게 행복이다.
야.
이게 행복이야. 와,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야, 어 뭐야? 왜 이렇게 맛있냐? 야, 존나 맛있다. 존나 맛있어.
이게 행복이야.
어우, 처량해.
내 배부른 게 이게 행복이야.
야, 근데 좋다.
야, 예쁘다. 허미진 쫀득쿠키. 허미진 쫀득쿠키.
어쩌고 어쩌고.
알라.
사장님! 이제 계산하고 가자, 언니. 사장님! 잘생긴 우리 사장, 아, 왔다.
우와, 사랑이다 진짜.
왜 이렇게 더 잘생겨졌지?
나 근데
또 취했네.
나 너무 잘 먹고 안주 서비스 나 너무 감사하고. 근데 나 이거 서운한 건 내가 얘기를 해야 됐어. 어떤 거? 어떤 거? 나는 솔직히 나 여기 내 나와 말이야. 나 광동 없으면 내 인생은 없어.
얼쏘.
못 살아. 못 살아.
얼쏘.
근데 나 37살이야. 근데 나 여기만 믿고 왔는데 물 관리를 이렇게 하는 게 맞아? 어린 친구들만 여기에 있으면 우리는 어디 가서 놀으라고.
얼쏘.
나는 이거 너무 서운해.
얼쏘. 얼쏘.
장사 이딴 식으로 할 거면 다 접어. 어? 아, 나 너무 속상해서 그래.
내가 여기 이거 천막을 쳐줬어, 내가.
야!
여기 위에를 내가 쳐줬다고. 내가 에어컨 내가 산 거야.
내가 근데 미안한데 너 지랄 그만하고 씨발 가자.
아니? 장사 똑바로 하쇼.
알겠습니다.
알죠?
아, 이거 어쩌겠어.
죄송합니다.
알겠죠?
아니, 아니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까 일단 데리고 가주세요.
알겠죠? 광동에 나 발길을 끊어.
아, 다음에 연락 드릴게.
나는.
나이 좀 있는 사람 있으면.
근데 나는 이래서 광동 와.
감사합니다.
다음에 연락해. 사람이 정이 많아, 사장님이. 새해 복 많이 받아.
새해 복 많이 받아.
장사 더 잘 되고 내일도 온다. 내가 내일도 와. 그만은.
내일?
내일? 아니, 내일 모레도 와.
뭐래? 그 뭐래? 그 내일?
잠깐만. 그러면은 괜찮은 사람 있으면 연락 준다고 하니까 지금 우리 기분? 나 확 풀렸다. 나 확 풀렸어. 오히려 기분이 좋아져.
야, 그만하고 가.
가자, 가자. 풀렸다. 가자.